이 시간에는 곱셈구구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첫 번째 예로 동그라미 세 개를 하나로 묶어서 생각하는 삼 단 곱셈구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동그라미가 세 개가 한 줄이 있으므로 세 개씩 한 줄이 있다는 것을 삼 곱하기 일로 표현을 하고 모두 세 개이므로 삼으로 나타내요. 분홍색 점을 한 칸 아래로 내리면 동그라미가 세 개씩 두 줄이 되지요. 그럴 때 세 개씩 두 줄이므로 삼 곱하기 이로 표현을 하고 그 수가 모두 여섯 개이므로 육으로 나타내요. 이번에는 분홍색 점을 두 칸을 내려볼까요? 그럴 때 동그라미는 세 개씩 네 줄이 되므로 삼 곱하기 사로 표현을 하고 모두 삼, 육, 구, 십이, 열두 개이므로 십이라고 나타내요. 이런 방식으로 분홍색 점을 한 칸씩 아래로 내리면 한 줄에 세 개씩 해서 그 수가 늘어나고 동그라미, 아니, 분홍색 점을 한 칸씩 위로 올리면 한 줄씩 줄면서 동그라미 수가 세 개씩 줄어드는 것을 이용해 가면서 삼 단 곱셈 구구에 대해서 익혀보세요. 이번엔 칠 단 곱셈 구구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? 일곱 개씩 한 줄이 있으므로 칠 곱하기 일로 표현을 하고 모두 일곱 개이므로 칠이라고 우리는 나타내요. 분홍색 점을 한 칸 내렸을 때 두 줄이 나타나므로 일곱 개씩 두 줄이다 해서 칠 곱하기 이로 표현을 하고 모두 열네 개이기 때문에 십사라고 나타냅니다. 이런 방식으로 분홍색 점을 한 칸씩 내릴 때마다 한 줄씩 그리고 동그라미가 일곱 개씩 늘어나고 한 칸씩 위로 올릴 때마다 한 줄씩 동그라미가 일곱 개씩 줄어드는 현상을 이용을 해서 칠 단 곱셈 구구도 익혀보세요.